전도서 3장을 보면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고 말이죠. 갑작스러운 큰 슬픔을 당했을 때, 세상에서 버려진 채 나홀로 남은 것 같은 외로움이 물밀듯 밀려올 때, 어떤 말도 귀에 들리지 않을 때, 널 위해 기도할게라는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을 때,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때이기를 바라고 기도해 봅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10월 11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지만 대체 휴일인 관계로 많은 분들이 달콤한 휴식을 취하고 계실 텐데요. 꿀같은 휴일 오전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며 오늘 방송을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처음 들으신 곡은 조준모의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였습니다. 찬양의 가사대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다음 곡은 어노인팅의 전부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떠났을 때 내 삶에 엄청난 공백이 생긴다면 하루가 텅 빈 것 같고 무엇을 해도 의미가 없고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고 대체될 수 없이 공허함만 느낄 때 우리는 그 대상이 나의 전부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이 전부라고 고백을 할 수 있을까? 내 삶에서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나는 과연 허전함과 그 큰 공백을 느끼게 될까? 그러기에는 나에게는 너무 많은 것들이 있는데 사람, 물질, 명예, 취미와 즐길 것들, 경제적인 걱정과 미래에 대한 걱정, 나의 명예와 사람들의 관심, 그러면서도 신실한 신앙인이고 싶고 부자도 되고 싶고 인정도 받고 싶고 내 삶에 하나님이 없어도 공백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기쁨이고 나의 전부이시라는 이 고백, 내 마음을 다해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진심으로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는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지금 그러면 어노인팅의 전부 함께 듣고 오시겠습니다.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네. 내 뻗은 두 손 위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다시 한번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네. 내 뻗은 두 손 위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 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대신에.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 내 뻗은 두 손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신 그분은 내 자랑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네, 어노인팅의 전부 듣고 오셨습니다. 이 전부는 예전에 소리엘의 원곡은 소리엘이었고요. 소리엘이 불렀었고요. 이 어노인팅의 전부는 아래 하단에 유튜브 링크를 같이 걸어 놓겠습니다. 들어가셔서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음원 편집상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좀 튀었는데요. 네, 아래 링크 타고 들어가 보셔서 끝까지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시 듣는 찬양이라고 해서 찬양이 만들어진 배경을 통해 가사의 의미를 다시 묵상해보는 시간입니다.
1887년 어느 겨울날 미국 필라델피아의 고등학교 교사인 휴잇은 문제 학생을 상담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학생을 타이르던 중 갑자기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 널빤지를 집어들고는 휴잇을 마구 내리쳤습니다. 그 일로 휴잇은 척추를 심하게 다쳐 평생 장애인으로 살게 되었고 더 이상 교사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사고를 당한 휴잇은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한 마음을 도저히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 주일학교에서는 어린아이들을 섬겼고 학교에서는 누구보다도 학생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며 살아왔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휴잇은 오랫동안 상반신에 석고붕대를 감고 있어 대소변도 스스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치료기간이 길어질수록 짜증은 늘어갔고 주님을 위해 살려고 노력했던 자신에게 그렇게까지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흑인 여성이 찬송을 흥얼거리며 병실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휴잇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이봐요, 청소하면서 뭐가 그렇게 좋다고 흥얼거려요? 라며 시비를 걸었습니다. 청소하던 흑인 여성은 미소 띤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제 환경과 형편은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불평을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셨으니 즐겁네요. 이 말을 듣는 순간 휴잇은 수만 볼트의 전기에 감전되는 듯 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불평으로 가득했던 휴잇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죽기까지 그녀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이 또 휴잇을 괴롭혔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을 떠올리며 휴잇은 사고 이후로 원망과 미움으로 가득했던 삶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너무 교만하여 문제 학생을 용서하지 못했던 것을 뉘우쳤습니다. 휴잇은 주님 안에서 참 평안을 찾고 원망에서 용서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휴잇은 불평과 원망으로 점철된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즐거운 노래가 가득한 삶으로 바뀐 경험을 다음과 같은 글로 써내려갔습니다. 내가 믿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매달리니 내게 아무 걱정이 없네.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노래하네. 짐을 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네. 삶의 길을 가며 난 노래하네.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하네. 삶의 길을 가며 난 노래하네. 예수님께서 내 짐을 들어주셨으니. 이 글은 바로 찬송가 주 안에 있는 나에게의 노랫말이 되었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 내 힘으로 발버둥치다 쓰러져 있을 때도 하나님은 한결같이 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 나라 가기까지 우리를 늘 보호하시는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마지막 찬양, 어쿠스틱 아이빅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들으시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은혜 누리는 삶 살기 바라며 모두 평안하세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